안녕하세요. 방랑테니스입니다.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자주 하는 모습이 있는데요. 그것은 바로 그립 돌리는 겁니다. 그립. 그립을 자주 돌려줍니다. 한 번 치고 그립 돌리고, 한 번 치고 그립 돌리고, 이 그립 돌리기를 자주 합니다. 그립 돌리기를 왜 자주 하냐면은 우리가 뭔가를 한 가지를 잡고 오랜 시간 지나면은 이 그립을 뭐든지 꽉 잡게 됩니다. 그게 본능이에요. 사람이 뭔가 한 가지를 잡으면 그것을 꽉 잡으려고 하는 본능이 있습니다. 놓지 않으려고 하는. 그렇게 되면은 몸에 힘이 갑니다. 팔에, 주먹에 힘이 가고, 팔에 힘이 가고, 어깨에 힘이 가고, 온 몸에 힘이 가서 볼을 정타를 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에러를 많이 하고 힘이 약해지는 그런 경우가 허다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늘 그립을 돌려주는 겁니다. 늘 그립을 돌려주면은 주먹에 힘이 빠지고요, 팔에 힘이 빠지고요, 어깨에 힘이 빠지고 몸에 힘이 빠집니다. 때로는 뭐 이렇게 힘이 안 빠질 때도 있지만은 대부분 힘이 빠집니다. 그래서 이 그립을 돌려주는 겁니다. 항상 그립은 이 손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여야 됩니다. 테니스는 두 가지 그립을 잡아야 되는데, 하나는 발리 그립, continental, 하나는 포핸드 그립, Eastern이나 semi Western, Western 그립을 잡아야 되죠. 그러려고 하면은 이 그립이 손 안에서 자유로워야 돼요. 그러려면은 이렇게 그립을 한 번씩 돌려줘야 돼요. 치고 났을 때. 그렇게 했을 때 이 그립을 내가 꽉 잡지 않고 있어요. 항상 계란 잡듯이 살며시 잡았다가 임팩트 순간에만, 임팩트 순간에만, 공이 맞는 순간에만 그립을 살짝 잡아주는 겁니다. 정확하게만 맞으면은 다 잘 넘어갑니다. 근데 빗맞아도 사실은 빗맞아도 그렇게 했을 경우에 빗맞아도 넘어가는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늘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그립을 돌려주는 겁니다. 여러분도 늘 그립을 돌려주면서 그립을 이렇게 돌렸을 때 continental 그립이 딱 잡혀야 이때가 내가 몸으로 그립을 익힌 거예요. 그럴 때까지 늘 이 그립을 돌리면서 좀 힘을 빼주는 연습, 그리고 포핸드 그립과 continental 그립을 자유롭게 한번 잡아보시기 바랍니다. 훨씬 더 몸에 힘이 빠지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늘 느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